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친구들, 샬롬! 서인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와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우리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예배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우리 다 같이 음악 한번 불러봐요. 뮤직 큐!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예, 예. 죄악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예, 예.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예, 예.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애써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예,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이 시간 예배하기 원합니다. 오늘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고 닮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닫는 지혜도 허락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요한 일, 이, 삼 유다 요한계시록 구약은 삼십구 신약 이십칠 성경 말씀 육십육 하나님 사랑 가득한 성경책.
친구들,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성경책 펼쳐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다 찾았다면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여러 사역을 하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하며 환영하고 종려나무 가지 나뭇잎을 흔들기도 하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자마자 예루살렘 성전에 찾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고 뻔뻔하게 장사하고 있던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목요일 저녁 여섯 시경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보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최후의 만찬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실 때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축복하시고 예수님의 몸과 보혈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것을 나타내셨어요. 식사를 마치신 후 밤 열 시쯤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는 왜 올라가시는 건가요? 저곳에 올라가 기도하려고 한다. 내가 기도할 동안 여기에 앉아 있거라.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거라. 네, 예수님, 알겠습니다. 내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면 저 십자가를 저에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laughs> 하지만 하나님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은 어떻게 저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었을까?
그러게 말이야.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할 수 있었던 힘은 아마도 하나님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알고 계셨고 또 예수님도 하나님을 너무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었을 거야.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어디에 있느냐? 아, 예수님, 깜빡 잠이 들어버렸네요. 너희는 정말 나와 함께 잠시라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그래, 너희들도 마음으로는 기도하고 싶었겠지. 기도하고 싶었지만 많이 피곤했다는 걸 나도 잘 안다. 하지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깊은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세 번씩이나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을 하셨어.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일어나라. 함께 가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자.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분명한 뜻임을 알기에 힘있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정말 대단해. 우리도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자.
그래, 맞아. 순종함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자.
친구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누구보다 마음이 괴롭고 힘드셨어요. 예수님은 그런 자신의 마음을 누구에게 이야기했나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실 수 있다면 저 십자가를 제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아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고민이 있을 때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좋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고민을 이야기할 가장 좋은 분이 계시죠? 그분은 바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민을 잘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고민이 생겼을 때, 걱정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해요. 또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내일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돼요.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묵상하며 나를 위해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주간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지만 너무 슬퍼하지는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를 기쁜 눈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며 한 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눈 감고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 보혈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해요. 내 마음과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 놀라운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나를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은 무엇을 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 가셨나요? 일 번 마지막 식사, 이 번 마지막 운동, 삼 번 마지막 인사, 사 번 마지막 청소. 정답은 일 번 마지막 식사입니다. 두 번째 문제. 겟세마네에 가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무엇을 했나요? 일 번 함께 기도했다. 이 번 밥을 먹었다. 삼 번 잠을 잤다. 사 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정답은 삼 번 잠을 잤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신나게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